네, 쇼츠로 끝내는 영문법, 우리가 오늘은 비인칭 주격대명사 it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비인칭 주격대명사는 자, 별 볼 일은 없다. 그런데 별별 없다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해석할 일은 없다. 그렇지만은 주인의 자리는 꼭 지키는 대명사다. 주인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주어의 자리를 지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비인칭 주격대명사 it라고 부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자, 첫째로 이것은 가리키는 명확한 지칭 대상이 없어요. 두 번째는 주어 동사의 문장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 주어로 반드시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 그것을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주로 영어에서는 시간이나 계절이나 날씨나 거리나 명암이나 자, 밝고 어두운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막연한 상황을 얘기해 줄 때 이 비인칭 주격대명사 it를 사용한다는 것. 자, what time is it? 하면 지금 몇 시입니까? It's five o'clock. 다섯 시입니다. 자, it는 명확한 그런 쓰임이 없어요. 그러나 it는 꼭 써줘야 돼요. 시간을 나타내 줄 때 써주는 것이죠. It is spring now. 자, 지금은 봄입니다. It's really summer. 자, 정말 여름입니다. 자, 계절을 나타내 줄 때도 it를 꼭 써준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It rained on and off yesterday. 어제는 비가 오락가락했습니다. It는 날씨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It will be very cold and windy tomorrow. 자, 내일은 날씨가 아주 춥고 바람이 불 것입니다. 자, 요 it를 이제 그 날씨를 써줄 때 it를 써줬습니다. How far is it to your school? 자, 당신의 학교까지는 얼마나 멉니까? 거리를 나타내 주는 것이죠. It's about ten miles from here. 자, 여기서부터 십 마일 정도입니다. 거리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자, 명암을 나타내 줍니다. It's getting dark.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It will be light soon. 곧 밝아질 것입니다. 자, it가 밝은 것이냐 어두운 것이냐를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How is it with your business? 자, how is it 하면은 뭐뭇은 어때라고 하는 뜻입니다. With는 뭐뭇에 관해서, 너의 사업에 관해서는 어떻습니까? 막연한 상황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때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How's it going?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요 it도 막연한 상황입니다. 자, 시간과 계절과 날씨와 거리와 명암과 막연한 상황을 나타내 줄 때 비인칭 주격대명사 it를 써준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